존경하는 행정기획위원회 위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숙 의원입니다. 도봉구의 발전과 도봉구민의 복리 증진을 위하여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는 위원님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부터 본 의원과 열 분의 의원님들이 함께 발의해 주신 서울특별시 도봉구 주민참여예산제 운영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본 개정 조례안은 도봉구 예산 과정에 주민 참여를 보장하고 투명성 증대를 위하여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주민 참여 예산 제도를 활성화하고자 하는 것으로, 주요 내용으로는 조례 본문의 예산 편성을 예산 과정으로 변경하였고, 안 제칠 조에서는 주민참여예산제 의견 수렴을 의무화하였으며, 안 제십 조에서는 주민참여예산위원회 구성에 관한 사항을 변경하였고, 안 십삼 조에서는 주민참여예산위원회 위원회 임기를 변경하였으며, 안 제십오 조에서는 위원회 내 분과위원회의 역할을 명시하였고, 십육 조에서는 위원회의 회의 횟수를 조정하였으며, 안 십구 조와 이십칠 조에서는 주민참여예산제에 관한 구청장의 의무조항을 신설하였습니다. 존경하는 행정기획위원 여러분, 지금까지 서울특별시 도봉구 주민참여예산제 운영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렸습니다. 조례 개정에 따른 의견 청취를 위해 지난 시월 팔일부터 십삼일까지 육 일간 입법 예고를 하였고, 입법 예고 기간 중 제출된 의견은 없었습니다. 본 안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의석에 배부해드린 조례안을 참고하여 주시고, 본 의원이 제안한 안건에 대하여 심도 있는 논의를 거쳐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